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 힘이 없고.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예수님의 이름과 믿음의 기도로 귀신을 쫓아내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전도사 1년 차 때, <laughs> 예, 전도사 1년 차니까 뭐 알아요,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4월 13일 수요일, 한 번의 인정. 증기선을 최초로 강에 띄웠던 로버트 풀턴은 발명 초기에 사람들의 조롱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증기선이 금세 고장나서 가라앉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증기선을 풀턴의 실수라고 불렀고 아무도 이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운행을 접으려고 마음을 먹었던 때에 한 신사가 찾아와 물었습니다. 풀턴 씨, 강을 따라 뉴욕항까지 나를 태워줄 수 있겠습니까? 풀턴은 가능하다고 했고 신사는 뱃삭이 얼마인지 물었습니다. 손님을 태워본 적이 없었던 풀턴은 뱃삭도 정해놓고 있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풀턴은 단돈 5달러를 받고 신사를 뉴욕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풀턴의 첫 번째 운행은 단 한 명의 손님을 태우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증기선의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이 점점 인정을 받아 풀턴은 크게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풀턴은 증기선을 처음으로 이용해준 신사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저의 삶을 180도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증기선을 통해 받은 첫 번째 인정이었습니다. 비난과 비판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인정과 격려는 도전하는 사람에게 귀한 힘이 됩니다. 언제나 인정을 아끼지 마십시오.